말관련 상식 및 법규 기출문제 이천이십일 년도 육 부 시작하겠습니다. 구십육 한국마사회법에 따라 시행하는 경마의 승마투표 방법별 승마 결정 방법이 옳게 짝지어진 것은 가. 복승식 일, 이 착 말을 순위대로 적중, 나. 쌍승, 쌍승식 일, 이 착 말을 순위에 관계없이 적중, 다. 복 연승식 일, 이, 삼 착 말 중 두 마리를 순위에 관계없이 적중, 라. 삼 복승식 일, 이, 삼 착 말을 순위에 관계없이 적중. 일. 가나, 이. 가다, 삼. 나라, 사. 다라. 정답은 사 번이고요. 그, 요거 좀 헷갈리긴 하는데 한번 외워두시면 그냥 시험 볼 때 계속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고요. 음, 복승식은 일, 이 착을 순서에 관계없이 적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순위대로 적중이라기 이 부분은 틀린 거고요. 복승식이 일, 이 착을 순서에 관계없이 적중, 그 쌍승식이 일, 이 착을 순서대로 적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문제에선 순위라고 그랬고요. 책에는 순서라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뭐 대세 지장은 없는 것 같고, 어쨌든 가하고 나는 이렇게 바꿔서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하고 라가 이제 정답입니다. 그래서 복승, 복연승식은 일, 이, 삼 착정 이, 두를 순서에 관계없이 적중을 하는 거고요. 삼복승식은 일, 이, 삼 착을 순서대로 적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복승식, 쌍승식, 복연승식, 삼복승식에 따라서 확률이 달라지겠죠. 그렇게 되면 또 배당금도 달라질 테고, 뭐 그런 식으로 경마를 즐기는 뭐 이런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냥 그 표현에 따라서 좀 약간 이런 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좀 해서 외웠어요. 그래서 복자가 들어가면 순위에 관계없이 두 마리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쌍은 순서대로, 그리고 연, 연자가 들어가면 몇 마리 중 몇몇 두 적중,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구십칠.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경마에서 뭐란, 가로란 경마장과 떨어져 있는 장소에서 마권을 구매할 수 있도록 경주 실행을 중개하는 것을 말한다. 우리나라는 자국 내 가로라고 볼 수 있는 장외 발매소 제도는 허용하고 있지만 국가 간 가로라고 볼 수 있는 외국에서 개최되는 말의 경주에 전자적 방법으로 국내에서 승마투표 행위를 하게 하는 행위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다. 일. Breeder, 이. Pari-mutuel, 삼. Bookmaking, 사. Simulcasting.
정답은 사 번이고요. 한국마사회법에 그 나오는 그 파트에 나오는 거고요. 일단은 breeze-up이라는 거는 영국의 이 세 조교 완료마의 경주 능력을 선보이는 경매 방식, 일종의 쇼를 겸한 경매 방식인데요. 이백 미터 말을 전력 질주하게 하는 뭐 그런 걸 보여줘서 이제 사람들이 그 말에 대해 평가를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건데, 어쨌든 breeze-up이 그 조, 두세 말의 경매를 위한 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 pari-mutuel 방식은 그, 어, 경마를 맞춘 사람한테 돈을 돌려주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내기는 고객 상호간에 하고 발매자는 수수료만 챙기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마권 발매자가 망하지는 않고요. 총 금액을 잔, 총 금액 잔액을 적정자에 분배하는 방법. 우리나라에서는 요 pari-mutuel 방식을 쓰고 있고요. 삼 번 bookmaking은 요것도 경마 적중, 그러니까 경마를 맞춘 사람에 대해서 돈을 돌려주는 방식인데, 발매자와 그 경마 참여자가 베팅을 하는 방법으로 발매자가 이기거나 고객이 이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발매자가 망할 수도 있고요. 요거는 정률 배당이 되겠습니다. 요 차이는 왜 이렇게 하냐면, bookmaking 방식은 계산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내가 봐도 나하고 쟤하고 거래니까 돈 걸러줄 때 제가 어, 여기에 걸었네만 확인하면 얼마 주면 되잖아요. 근데 pari-mutuel 방식은 돈을 다 취합을 해서 또, 또 확률을 나눠서 뭐 그거를 또 수수료 떼고 뭐 떼고 그 다음에 그걸 또 뭐 맞춘 사람 몇 분의 몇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니까, 요새같이 뭐 컴퓨터가 발달하고 엑셀 잘 되고 하면은 그걸 어떻게 업로드 해갖고 이렇게 하면은 또 누가 갖고 오면 얼마 준다 이런 게 될 텐데, 옛날에 이거 경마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때 한 백 년도 넘었는데 그전에는 이거를 어떻게 다 그 순식간에 경주하는 동안 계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삼 번이 그 계산하기 쉬우니까 처음에 이 방법을 시작했던 것 같고, 또 이걸 이런 거 하다 보니까 또 발매자가 망하는, 개최자가 망하는 경우가 생기고 뭐 이렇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요. 뭐 일, 이, 삼 번 딴소리를 되게 많이 했지만 어쨌든 답은 사 번입니다. 그 경마장은 떨어져 있는 장소에 마권을 구매하고 중개하는 거, simulcasting이라고요. 뭐 우리나라에 몇 개소가 있는데 장외발매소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대전의 월평동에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뭐 여러 군데 더 있겠죠. 어쨌든 그런 방식을 simulcasting이다 라고 하고요. 그 다른 나라에 있는 거를 우리나라에 해서 틀어주는 거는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이런 말 하면 뭐하지만 다른 마의, 다른 나라의 경마 대회가 더 스릴 있고 박진감 있고 수준이 높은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중계를 하면은 마사회가 돈을 못 벌겠죠. 물론 마사회가 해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게 또 어쨌든 사행성 뭐 이렇게 도박 이런 걸로 많이 받으니까 그렇게까지 하면 또 질타를 받지 않아서 금지하고 있지 않을까, 그냥 그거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근데 재밌는 거는 국내에서의 경마를 외국에서 중계하는 거에 대해서는 금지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현재 실행되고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우리나라 경마 외국에서 하는 차라리 뭐 유럽이나 이런 거 하는 게 외국 입장에서 재밌을 것 같으니까. 근데 어쨌든 시험에 가끔 뭐 우리나라 경마를 외국에서 하는 것도 금지하고 있다 뭐 이런 식의 보기가 나오기도 하는데 이제 그런 거는 없고 외국에서 하는 거를 우리나라에서 중계하는 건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답은 사이멀캐스팅 사 번 되겠습니다. 구십팔. 한국마사회법에 따라 금지된 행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한국마사회가 아닌 자가 경매를, 경마를 시행하는 경우, 이. 미성년자에게 마권을 판매하는 행위, 삼. 국내에서 개최되는 말의 경주를 외국에 수출하는 행위, 사. 영리 목적으로 마권 또는 이와 비슷한 것의 구매를 대행 또는 알선하거나 마권을 양도하는 행위. 답 삼 번이고요. 그 방금 <laughs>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서 사이멀캐스팅이라는 개념 자체는 떨어진 장소에서 경주를 상황을 중계하고요. 또 마권도 판매하고 이제 그런 게 이루어지는 거를 사이멀캐스팅이라고 하는데, 자국 내 사이멀캐스팅을 허용하나 외국 경주를 국내에서 들어오는 거 요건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기는 국내 거를 외국에 이제 수출하는 행위잖아요. 요거는 금지 행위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삼 번이 맞고요. 나머지는 삼 번이 답이고요. 나머지는 뭐 당연히 마사회가 아닌 자가 경마를 시행하면은 이제 이거는 불법으로 해서 잡혀가는 거고, 미성년자의 마권을 판매하는 거 요것도 애들이 도박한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고, 그 영매를 목적으로 그러니까 도박할 때 요거를 구매를 대, 티켓을 대신 사주거나 뭐 양도하거나 자기들끼리 사고 팔거나 뭐 이런 거, 이런 건 안 되는 걸로 이렇게 관련 법에 돼 있습니다. 구십구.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법에 따른 사행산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경륜경정법에 따른 경륜과 경정, 이. 복권 및 복권기본법에 따른 복권, 삼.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사행성 게임물을 이용하여 사행행위를 할 수 있는 서비스 행위, 삼. 관광진흥법, 폐광지역 개발 자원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카지노업.
정답은 삼 번이고요. 사행산업이 뭐냐고 하면 이용자로부터 금품을 모아서 우연의 결과에 의해 특정인에게 재산상의 이익을 제공하고 다른 참가자에게 손실을 주는 산업입니다. 그래서 카지노, 경마, 경륜, 복권 따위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건 사전적 정의고요. 그래서 사행산업, 뭐 쉽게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돈을 모아서 특정 뭐를 이렇게 돈을 걸어서, 아니, 사행산업에 그러니까 특정 돈을 모아서 어떤 뭐에 내기를 하고요. 그 내기에 따라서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돈을 못 버는 요거를 산업으로 하는 거죠. 그냥 뭐 저희도 뭐 직장이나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오늘 축구 경기에 따라서 돈 내기 하잖아요. 뭐 요런 거를 <laughs> 산업으로 하게 되면 사행산업이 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게 사행산업이 이제 도, 그냥, 그냥 정도를 넘지 않으면 상관없는데 이게 정도를 넘으면 문제가 되고, 그리고 특히 이걸 또 산업으로 하게 되면 그래서 또 안 좋은 모습이 많이 나오잖아요. 막 이렇게 집문서를 말아먹었다거나 다 우리 뭐 삼촌이나 뭐 할아버지 세대에 꼭 그런 사람들 한 명씩 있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옛날부터 되게 안 좋게 보고 감독을 많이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 법은 이 법이 있는 목적이 건전한 여가 레저산업으로 발전, 부작용의 최소화, 불법에 대한 감시, 국민의 복리 증진에 이바지하는 것, 이런 목적으로 그 법이 있고요. 이 법에는 사행산업의 범주를 딱 정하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 그러니까 경륜 경정법에 따른 경륜과 경정, 복권 및 복권기본법에 따른 복권, 관광 카지노 폐광지원 개발 자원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카지노업, 이렇게 여기에다가 마사회법에 따른 경마, 전통 소싸움 경기에 관한 법률의 소싸움 경기, 그리고 국민체육진흥법 규정에 따른 체육진흥 투표권, 이게 사행산업에 되고요. 요 범주 안에 들어가야 이제 우리나라에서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사행산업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럼 불법은 뭐냐? 이거 말고 다른, 이거 말고 다 불법이에요. 심지어는 요, 요 사행산업 여섯 가지에 정한 거와 관련해서 금지 또는 제한하는 행위도 불법 사행산업이고요. 말씀드린 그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사행성 게임물을 이용하여 사행행위를 할 수 있는 서비스 제공행위, 요것도 불법 사행산업이고요. 그리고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사람들이 사행행위를 할 수 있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행위에 해당하는 행위를 업으로 하는 행위, 아우 되게 힘드네. 그냥 인터넷에서 홀짝 이런 거 해놓고 돈 거는 거 이런 거 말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런 것도 불법이다. 보면 요것도 이제 뭐 우리 다 직장 동료나 삼촌이나 이런 분들 꼭 한 분씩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있죠. 참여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어쨌든 그런 거는 우리나라에서 불법으로 하고 좀 사행산업이고, 어쨌든 이게 요거는 이제 우리 경마가 사행산업인데 이건 불법은 아니고 뭐 이런 거다. 그리고 뭐 그런 게 이제 어쨌든 잘 관리해서 국민 복리 증진에 이바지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다. 이제 그런 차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 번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국민체육진흥법 체육시설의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과 관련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체육시설업은 등록체육시설업과 신고체육시설업으로 구분하는데 승마장업은 등록체육시설업이다. 이. 승마장업의 등록시설 기준으로 마장면적은 오백 제곱미터 이상, 실외마장은 영 점 팔 이상의 목책, 나무 울타리 설치, 세 마리 이상의 승마용말 배치, 말 관리에 필요한 마사를 설치해야 한다. 삼. 국민의 체육의식을 북돋우고 체육을 보급하기 위하여 매년 시월 십오일을 체육의 날, 매년 사월 마지막 주간을 체육주간으로 설정한다. 사. 체육지도사란 스포츠지도사, 건강운동관리사, 장애인 스포츠지도사, 유소년 스포츠지도사, 노인 스포츠, 스포츠 지도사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격을 취득한 사람을 말한다. 정답은 일 번이고요. 그 승마장업은 신고체육시설업입니다. 그래서 그 체육시설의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에도 신고체육시설업이고요. 말산업 육성법에 관한, 관해서 설치를 하더라도 신고체육시설업입니다. 그래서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등록체육시설업은 골프장업, 스키장업, 자동차 경주업만 되고요. 뭐 예를 들자면 골프장 말고 골프 연습장 이런 것도 신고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등록체육시설업은 골프장, 스키장, 자동차 경주장, 요게 요거로 끝난 요 세 개가 끝이다. 요것만 알아두면 되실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삼, 사 번은 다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표현이니까요. 음, 이것도 한 번씩은 숙지하시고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천이십일 년도 말산업 국가자격 시험 그 말관련 상식 및 법규 과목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천이십 년도 시험 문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